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게임 때문에 인생의 중요한 시점을 놓쳐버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단순히 게임에 시간을 많이 썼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게임에 빠져서 학업을 포기하고 직장을 그만두고 심지어 가족관계까지 파탄내버린 그런 진짜 인생을 바꿔놓은 중독성 강한 게임들 이야기죠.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마 뜨끔하실 겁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7위는 메이플스토리입니다. 메이플이 사람들을 집어삼킨 건 바로 무한 leveling의 늪 때문이었죠. 레벨 30에서 31 올리는 데만 일주일이 걸렸거든요. 레벨 50 넘어가면 한 레벨에 한 달도 모자랐습니다. 그런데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실제로 한 고등학생은 메이플에서 성공하겠다며 자퇴까지 했었습니다. 하루 16시간씩 게임만 했다는 거죠. 또한 10% 확률에 목숨 걸고 도전하다가 아이템이 터져버리는 그 순간 경험해보신 분들은 그 허탈함을 아실 거예요. 6위는 카운터 스트라이크입니다. AWP로 헤드샷 한 방에 적을 보내버리는 그 짜릿함. 한번 맛보면 절대 잊을 수 없었어요. 실력이 명확하게 보이니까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 시절에 PC방 들어가서 새벽에 나오는 일은 정말 흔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손목 터널 증후군에 걸리는 사람들이 속출했죠. 하루 10시간씩 마우스 잡고 있으니까 당연한 결과였어요. 프로게이머 꿈을 키우다가 학업을 포기한 사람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5위는 디아블로2입니다. 디아블로2가 위험했던 건 바로 끝없는 아이템 사냥 때문이었어요. 조던링 하나 찾겠다고 몇 년을 바친 사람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바알런과 메피런을 수천 번씩 반복하면서 말이죠. 가장 무서운 건 확률의 마법이었습니다. 0.001% 확률로 나오는 아이템을 위해서 몇 달을 투자하는 게 당연하게 여겨졌어요. 당시에 조던링 하나가 현금 10만원에서 20만원까지 거래됐었거든요. 게임 아이템에 그만한 돈을 쓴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정말 놀라워요. 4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입니다. 와우가 진짜 무서웠던 건 현실 스케줄까지 완전히 바꿔버렸다는 점이에요. 밤 11시에 화심 집합 이 한마디면 모든 일정이 뒤바뀌었습니다. 참석 안 하면 길드에서 쫓겨나니까 어쩔 수 없었거든요. 회사를 아예 그만둔 사람들도 있었어요. 업무보다 길드 활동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죠. 와우 때문에 이혼한 부부 얘기는 이미 유명해졌잖아요. 하루에 8시간 이상 게임하는 배우자를 견디기가 쉽지 않죠. 3위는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스타의 핵심은 ladder 점수에 있었어요. 숫자로 실력이 명확히 보이니까 밤낮이 바뀌는 건 일상이었죠. 한 게임만 더. 이 말이 새벽 6시까지 이어지는 건 정말 흔한 일이었습니다. 임요환, 홍진호 같은 스타 선수들을 보면서 프로게이머 꿈을 키운 학생들. 수능을 포기하고 게임에 올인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성공한 사람은 극소수였죠. 한 번 지면 다음엔 꼭 이기겠다는 생각에 끝없이 반복하게 되는 게임. 그게 바로 스타크래프트였습니다. 2위는 바람의 나라입니다. 이 게임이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온라인 게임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 때문이었어요. 다른 사람과 함께 게임을 한다는 게 당시로서는 정말 혁신적이었거든요. 문제는 PC통신 요금이었죠. 엄청 비싸다는 걸 알면서도 밤새 게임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어요. 한 달에 PC통신비가 수십만 원씩 나오는 청구서를 받고 부모님들이 기절하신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PK 시스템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도 장난이 아니었어요. 갑자기 누군가 나를 공격하면 심장이 터질 것 같았거든요. 드디어 1위 리니지입니다. 리니지야말로 한국인의 인생을 가장 많이 뒤바꾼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혈맹 시스템이 핵심이었죠. 단순한 길드가 아니라 진짜 가족 같은 관계였거든요. 혈맹을 위해서라면 현실까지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공성전 하나를 위해서 몇 달간 준비하는 게 당연했어요. 수백 명이 벌이는 대규모 전쟁. 그 짜릿함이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죠. 무제한 과금 시스템도 큰 문제였습니다. 강해지려면 끝없이 돈을 쏟아부어야 했거든요. 집까지 팔고 빚을 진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어요. 혈맹 안에서 벌어지는 정치는 현실보다도 더 복잡했습니다. 심지어 현실에서 만나서 싸운 사건들도 있었죠.
어떠셨나요? 제가 소개한 게임 중에서 여러분 인생을 바꾼 타이틀이 있으셨나요? 인생을 망가뜨린 게임이라고 표현했지만 동시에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준 게임들이기도 해요. 힘들었던 그 시절도 결국 우리 인생의 한 부분이었으니까요. 여러분도 어떤 게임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